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다 보면 슬프고 또 가슴 아픈 일들을 많이 겪지요. 그런데 그런 일들을 우리가 원해서 겪는 일은 없겠지요. 그렇기 때문에 원치 않지만 그런 일들을 경험했을 때 그것을 어떻게 잘 회복해 가느냐, 그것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우리 한국에는 보면 보통 그 화병이라는 그런 용어가 있지요. 그것은 인생 가운데 슬프고 가슴 아픈 일들을 나름 그의 내면 속에서 그것을 제대로 해결하지 못했기 때문에 생기는 그런 병입니다. 우리가 신앙생활 할 때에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을 섬긴다 하면서도 우리가 마음속에 화병이 생길 때가 있습니다. 그런데 그것을 제대로 처리하지 못하면 믿는 자이면서도 화병에 걸릴 수가 있습니다. 한국에 있는 저희 동기 목사님 한 분은 외국에서 이제 공부를 열심히 해서 박사 학위를 받고 한국에 이제 귀국하여서 신학교 강의뿐만 아니라 강북에 있는 저희 교단에 속한 한 교회를 시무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한 200-300명 정도 모이는 교회를 시무하면서 또 신학교 강의도 하시고 그렇게 행복하게 목회를 했었습니다. 그랬더니 성도들도 목사님을 좋아하고 그래서 교회가 참 편안한 가운데 그렇게 2, 3년 정도 세월이 지났습니다. 그런데 그 어간에 강남에 있는 우리 교단의 아주 큰 교회에서 이 목사님에게 청빙 요청이 들어왔습니다. 공식적으로 들어온 건 아니고요. 그 당회의 장로님들께서 목사님께 전화를 해서 목사님 우리 교회에 오셔서 좀 목회해 주십시오, 그렇게 요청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이 목사님께서는 아무리 기도해 보아도 본인이 지금 맡은 교회에 2, 3년 어간밖에 되지 않았기에 옮길 수 없다라고 그렇게 답변을 드렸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연락을 하셨다고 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제 목사님께서 어쩔 수 없으니까 <clears throat> 당회에 이 안건을 내놓은 것이지요.
이렇게 공식적으로 요청한 것은 아니지만은 계속해서 연락이 옵니다. 어떻게 하면 좋겠습니까? 라고 이야기를 꺼내 놓았더니 이제 당회에서 아니 지금 멀쩡히 목회를 잘하고 계시는 목사님을 왜 데려가려고 하느냐, 큰 교회면 다냐, 이러면서 이제 항의단을 파송하자 그렇게 결정을 하시고 장로님 한 분과 이제 집사님, 권사님 이렇게 너댓 명을 구성해서 이제 그 강남에 있는 교회에 항의를 하러 이제 가셨어요. 근데 항의를 가시려면 이제 주일날 가야 사람들을 만나니까 주일날 오전 11시 예배에 참여하고 이제 항의를 하겠다라고 그렇게 한 것입니다. <clears throat> 근데 그 예배를 드리는데 그날 대표 기도하신 장로님이 펑펑 울면서 대표 기도를 한 것입니다. 그분은 지금 뭐 항의를 하러 왔는지 안 왔는지 그것도 모르는 상황이죠. 하나님, 우리 교회를 버리셨습니까? 왜 1년이 넘도록 우리 교회 목사님을 주시지 않으십니까? 이러면서 이분이 막 펑펑 울면서 기도를 한 거예요. 그랬는데 그 항의를 하러 갔던 네 사람 모두가 그 기도에 감동이 된 것입니다. 아, 우리 목사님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는 것도 좋지만 이 교회가 이렇게 필요하구나. 그럼 보내드리는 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는가? 라는 마음이 이 항의단 마음에 다 생겼습니다. 그래서 항의를 하지 못하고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이제 당회에 보고하기를, 목사님이 우리 교회에서 목회하는 것도 참 좋지만 저 교회가 저토록 원하는데 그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니겠느냐고 보내드립시다 이렇게 된 겁니다. 그래서 당회가 결정을 하고 그 목사님이 강남에 있는 큰 교회로 가셨어요. 근데 가신 지 얼마 안 돼서 1, 2년 어간이 지나면서 이제 그 교회 이제 리더십에서 담임 목사님께 이 뭐 편지를 하나 가져왔더래요. 그걸 보니까 목사님이 우리 교회 담임 목사가 될 수 없는 이유 이러면서 한 40, 50가지를 적어왔더래요. 뭐 본인이 실수한 것들 아닙니다. 그저 자기들의 기준에 볼 때 목사님이 그 기준에 다 미달된다는 겁니다. 그 중에 하나를 예를 들면 목사님은 모태신앙이 아니기 때문에 우리 교회 담임이 될 수 없습니다. 이유는 우리는 다 모태신앙이라는 거예요.
그런데 모태신앙 가지고 있는 사람에게 모태신앙 아닌 사람이 어떻게 가르칠 수 있습니까? 자, 그 내용들이요, 정말 세상의 기준이요, 억장이 무너지는 그런 내용들이었다고 합니다. 아니, 그러면 제가 그런 걸 몰랐습니까? 몰랐다는 거예요. 와서 보니까 그렇더라고요. 여러분, 결국 우리 동료 목사님 그 교회에서 사임을 하고 다른 교회로 옮겨가셔서 목회를 하고 계십니다. 여러분, 이럴 때에 그 목회자가 받는 상처는 이루 말할 수가 없습니다. 이루 말할 수가 없어요. 그럴 때에 묻게 되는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하나님 왜죠? 하나님 왜? 왜 하나님 목회 잘하는 곳에서 나를 이쪽으로, 내가 가고 싶어서 온 것도 아니고, 내가 가려고 발버둥 쳐서 온 것도 아니고, 하나님이 성도들을 통해서 그렇게 일을 만드셨는데 왜 이런 일이 일어났습니까? 여러분, 그 상처가 회복되지 않으면 다음 목회지에 가서 목회가 되겠습니까? 여러분, 영적인 것은 이건 놀라운 그런 어떤 흐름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제가 말씀을 전할 때에 <clears throat> 저의 어떤 영적인 상태가 여러분에게 그대로 흘러갑니다. 제가 마음에 쓴뿌리가 있으면 쓴뿌리가 말씀 가운데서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전달됩니다. 제가 마음에 상처가 있다면 그 상처가 여러분에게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저 마음속에 원망이 생기면 말씀을 통해서 그것이 그대로 전달이 됩니다. 그러면 저의 그 모든 부정한 것들이 여러분에게 그대로 다 넘어가는 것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큰 상처를 입고 그것을 제대로 회복하지 않으면 정말 그 다음 목회지에서 목회가 안 됩니다. 반드시 그것은 해결하고 가야 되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것은 우리 목회자들만 그렇겠습니까? 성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성도들도 신앙생활 하면서 가지고 있는 그 쓴뿌리와 그 상처들은 반드시 가족들에게 흘러갑니다. 구역 식구들에게 흘러갑니다. 그것은 교회 성도들에게 흘러갑니다. 아니라 할지라도 영의 법칙이 그렇습니다.
그런데 오늘 우리가 그런 것들을 안고 있다면 빨리 그것을 치료해야 합니다. 지금 나훔서가 기록되어 있는 이 내용은 사실은 요나서의 속편과 같은 말씀입니다. 그런데 놀랍게도 이 말씀은 니느웨의 멸망을 선포하고 있는데요. 요나가 가장 하고 싶었던 메시지 아니었습니까? 니느웨에 가서 너희 도시, 너희 국민 모두가 다 죄악으로 심판받는다. 곧 멸망이다. 그렇게 요나가 전하고 싶었는데 이 말씀은 요나에게 하나님 주신 것이 아니라 나훔에게 주셨어요. 그것도 요나가 말씀을 전했던 그로부터 시기적으로 100년 정도의 세월이 지난 뒤에 요나에게 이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런데 이 말씀은 니느웨를 향한 멸망의 예언인데 놀랍게도 요나가 속해 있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이 말씀을 주셨어요. 물론 이 학자들 중에 어떤 학자는 나훔이 니느웨의 요나처럼 가서 이 메시지를 전했을 것이다 라고 그렇게 해석하는 분들도 계신데, 사실은 그곳에 직접 갔다라기보다는 남유다 백성들에게 지금 편지를 한 것입니다. 왜 했을까요? 당사자도 아닌데 왜 남유다 백성들에게 하나님은 나훔을 통해 이 메시지, 앗수르의 멸망에 대한 예언을 주셨을까? 앗수르에 직접 보내면 봉변당할까 싶어서 그럴까요? 이 나훔서에는 하나님의 긍휼은 털것만큼도 없습니다. 그의 사랑, 그의 자비, 그의 용서 없습니다. 처음부터 끝까지 심판에 대한 말씀뿐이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 메시지를 가지고 니느웨 도성에 갔을 때에 봉변당할까 염려하셨을까요? 그것은 아닙니다. 그것은 남유다 백성들에게 위로를 주시기 위함입니다. 여러분, 나훔이라는 이름의 뜻이 위로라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런데 자기 이름은 위로인데요. 이 내용을 그냥 우리가 니느웨를 생각하고 내용을 읽으면 결국 이건 위로가 아닙니다.
심판을 예언하는 것이니까. 그런데 이 편지가 유다 백성들에게 들려졌을 때는 유다 백성들에게는 엄청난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왜 그런가 하면 요나 한 사람은 지금으로부터 100년 전에 북이스라엘의 선지자로서 활동할 때에 하나님께서 니느웨로 가라고 했지요. 그리고 그곳에 가서 인자하시고 은혜가 많으시고 자비가 넘치시는 하나님에 대하여 그가 메시지를 전해야 했습니다. 그런데 요나는 그걸 받아들일 수가 없었지요. 해결되지가 않았습니다. 그런데 그때는 한 명이었는데 지금 100년이 지난 다음에는 남유다 백성 전체가 지금 이해가 되지 않는 것입니다. 무엇이요? 앗수르가 자기들을 공격하는 것이 이해가 되지 않았습니다. 자, 이게 무슨 말인가 하면은 요나가 100년 전에 말씀을 전했을 때에 니느웨 백성들이 전적으로 회개하고 하나님께 돌아왔습니다. 그런데 얼마 세월이 지나지 않아서 이 앗수르 사람들이 옛날 그들의 모습으로 다시 돌아가 버린 것입니다. 그리고 더 강한 제국이 되어서 북이스라엘을 멸망시킵니다. BC 722년경에. 그런데 이 북이스라엘을 멸망시켰던 그 여세를 몰아서 남유다까지도 공격해 들어온 것입니다. 그때의 남유다의 왕이 누군가 하면 히스기야 왕입니다. 심지어는 이때 이 앗수르의 왕 산헤립이 그의 군대 장관 랍사게를 보내어서 하나님을 조롱하는 말을 했습니다. 즉 이제 앗수르가 남유다를 공격해 들어왔을 때에 히스기야 왕이 백성들에게 두려워하지 마라. 하나님께서 우리를 반드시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그런 논조의 말을 했습니다. 그 이야기를 랍사게가 조롱하면서 이렇게 이야기했습니다. 히스기야의 말을 믿지 말라. 너희들의 하나님은 너희를 돕지 못할 것이다. 그러니 손들고 항복하라는 것입니다. 히스기야를 조롱했고 히스기야가 붙들고 계셨던 그 하나님을 조롱하는 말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 히스기야와 백성들의 마음이 어떠했겠습니까? 하나님, 도대체 어떻게 일이 이렇게까지 진행됩니까? 저 앗수르가 분명히 악한 민족인데 100년 전에 그렇게 회개를 했던 그런 과거는 있지만 지금 너무너무 악하여 북이스라엘 10개 지파를 완전히 멸망시키고도 성에 차지 않아서 선민인 우리까지 공격해 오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조롱하고 있습니다. 어찌 악이 저렇게 강성해질 수가 있습니까?
왜 악한 민족이 심판받지 않습니까? 100년 전에는 요나 한 사람이 그게 이해가 되지 않았는데 지금 이제 남유다 백성들 전체가 이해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니까 마음의 상처가 더 큰 것입니다. 아, 세상은 결국 힘의 논리구나. 그가 선이냐 악이냐 그것은 둘째고 힘만 갖추어져 있으면 세상을 저처럼 살아갈 수 있구나. 그런 어떤 마음들이 생길 수 있지 않겠습니까? 그것은 마음의 큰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오늘 우리가 살아갈 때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나는 예수 잘 믿어보려고 주일 성수한다고 주일날 아무것도 하지 않고 주님 앞에 예배 드리는데 예수 믿지 않는 내 형제는 예수를 믿지 않는데도 나보다 더 잘 되어가는 모습을 볼 때에 도대체 이게 뭐냐라는 거죠. 요나가 하나님의 그 사랑과 공의를 제대로 선지자 활동하면서 해결해내지 못했던 것처럼 오늘 예수 믿는 신앙 가운데서 우리도 이것을 해결해내지 못할 수가 있다는 거죠. 그러면 상처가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람들 앞에서는 말 못해도 내 마음속에는 예수 믿어도 별 수 없다. 예수 믿어도 돈이 있어야 되고 예수 믿어도 명예가 있어야 되고 뭐 이런 마음이 내 집 내 자리에 자리를 잡는 것입니다. 그러면 그것이 가면 갈수록 병이 커져서 소위 말하는 화병이 되는 겁니다. 영적인 화병이 될 수가 있습니다. 지금 유다 백성들이 이와 같은 처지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이 나훔서의 편지를 통해 그들을 위로해 주시기를 원하십니다. 어떻게 위로해 주시는가 하면 그의 이름을 알려주십니다. 그의 이름을. 그 이름이 오늘 본문의 두 가지로 소개되어져 있습니다. 자, 첫 번째 이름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2절입니다. 여호와는 질투하시며 보복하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랬습니다. 나는 보복하는 하나님이다. 비록 3절에 나오는 것처럼 노하기를 더디할 뿐이지 나는 반드시 심판하시고 보복하시는 분이시다. 그래서 벌 받을 자를 결코 내버려 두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지금 니느웨는 반드시 벌을 받아 멸망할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나훔서를 통해 유다 백성들의 눈에 제국처럼 보이는 결코 무너지지 않을 것 같은 앗수르가 무너질 것이라고 지금 예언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지금은 그들이 승리자처럼 저렇게 공격해 들어오지만 그들의 심판은 보류되었을 뿐이지 반드시 끝은 멸망이라는 것입니다. 왜? 내 이름이 질투하는 그리고 보복하는 하나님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은 사랑의 하나님이실 뿐만 아니라 그분은 공의의 하나님이십니다. 사람은 약속을 해도 잘 지키지 않습니다. 심지어는 무엇입니까? 도장을 찍고 공증을 해도 사람은 자기 말을 끝까지 잘 책임지지 않습니다. 그러나 우리 하나님은 다르십니다. 그분은 한 번 선포하신 말씀은 반드시 이루시는 분이십니다. 그래서 니느웨에 대한 이 멸망에 대한 메시지는 결국 이루어집니다. 그래서 BC 612년에 신흥 강국인 바벨론에 의해서 앗수르가 멸망하게 됩니다. 그런데 그 앗수르의 멸망의 전조가 언제 시작되었느냐? 바로 히스기야에게 공격해 들어왔던 그때입니다. 그때 이 랍사게가 하나님을 조롱하는 말을 했을 때에 이 히스기야도 억장이 무너졌지요. 그리고 랍사게로부터 받았던 항복 문서를 가지고 성전에 올라가 하나님 앞에 내려놓고 하나님께 기도합니다. 만군의 하나님, 우주의 주인 되신 그 하나님께 그 항복 문서를 내어놓고 주의 은총을 구하는 기도를 하게 됩니다. 그랬을 때요, 놀라운 것은 그 밤에 그 유다를 치러 공격해 들어왔던 앗수르의 18만 5천 명이 그 밤에 몰살합니다. 남유다가 아무것도 한 게 없어요. 단지 했다면 히스기야가 하나님 앞에 항복 문서를 가지고 나아가서 기도했을 뿐입니다. 그때 18만 5천 명의 군인이 그 밤에 어떻게 몰살했을까? 학자들이 연구를 해서 나름 그 당시대 때의 어떤 사회문화적인 정황들을 살펴서 내린 결론은 페스트였을 것이다.
유럽에 휩쓸었던 그 페스트 있지 않습니까? 그 균에 의해서 18만 5천 명이 그 밤에 다 몰살했을 것이다 라고 합니다. 그러나 무엇으로 그렇게 그들이 몰살당했든지 상관없이 하나님이 그들을 치셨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산헤립이 자기 나라로 돌아갈 수밖에 없었습니다. 돌아가서 그의 아들의 반역에 의해서 산헤립이 죽습니다. 그리고 이제 이 앗수르가 힘을 잃어갑니다. 결국 나중에 바벨론에게 멸망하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하나님은 공의의 하나님이심을 우리는 알아야 합니다. 그래서 비록 악이 계속해서 승승장구하고 그 악이 계속해서 견고해지는 것처럼 보인다 할지라도 우리가 분을 낼 이유가 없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반드시 보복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다만 지금은 그 심판을 보류할 뿐입니다. 그래서 그들을 결코 부러워해서도 되지 않고요, 그들을 우리가 원망해서도 우리에게 남는 것은 아무것도 없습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바라보아야 됩니다. 그래서 유다 백성들에게 보복하시는 이 하나님의 이름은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었을 것입니다. 또 하나 하나님은 그의 이름을 가르쳐 주셨는데 그것은 오늘 우리가 읽은 말씀 7절입니다. 여호와는 선하시며 환난 날의 산성이시라. 그는 자기에게 피하는 자들을 아시느니라 그랬습니다. 우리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자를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우리가 사람들과의 관계에 있어서 힘든 것이 무엇입니까? 그 사람이 나를 잘 모르는 것이 힘든 것입니다. 내 형편을 모르고 내 속사정을 모르기 때문에 내가 힘든 것입니다. 왜? 그래서 오해를 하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어려운 일을 당하면 내 입으로 내 형편과 처지, 내 속사정을 다 말하지 않아도 남들이 좀 나를 알아주었으면 좋겠다라고 말을 합니다. 그런데 하나님은 자기에게 피하는 자, 즉 당신의 백성들, 당신의 백성들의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십니다. 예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죠. 요한복음 10장 14절에 나는 선한 목자라. 나는 내 양을 알고 양도 나를 아는 것이. 그렇기 때문에 나는 양을 위하여 목숨을 버린다 그랬습니다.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을 위해서 십자가에 달려서 죽으셨습니다. 이유가 무엇일까요?
그분이 저와 여러분을 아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의 택한 백성임을 아셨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을 위하여 그분은 십자가에 매달리셨습니다. 그런데 그분은 우리의 신분만 알고 계시는 것이 아니라 지금 그의 영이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저와 여러분의 모든 형편과 처지를 다 알고 계신다라는 것입니다. 억장이 무너지지만 자존심 때문에 내가 사람들에게 토로할 수 없는 그런 일이라 할지라도 그 모든 것을 하나님은 알고 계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알고 있는 찬송가 중에 가사를 좀 바꿔서 부르는 찬송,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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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아시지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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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님. 내가 사람들에게 내가 억울하다고, 내가 오해받고 있다고 다 그렇게 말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알고 계시다라는 것입니다. 할렐루야. 그것이 여러분 우리에게 큰 위로가 되는 하나님의 이름이요 그분의 성품인 것입니다. 그래서 남유다가 그렇게 조롱을 받으며 공격을 받을 때 우리의 형편과 처지를 하나님 분명히 알고 계신다라는 것은 그들에게 큰 위로가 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이 두 가지 하나님의 알려주신 이름에 있어서 여러분에게는 무엇이 더 위로가 될까요? 보복하시는 하나님이 여러분에게 더 위로가 됩니까? 나를 알아주시는 하나님이 더 위로가 됩니까? 예. 쉽게 생각하면 보복하시는 하나님이 더 위로가 될 때가 있습니다. 예. 막 가타부타 놔두고 뺨이라도 한 대 막 딱 때려주는 그것이 내 속이 시원할 수가 있어요. 그러나 여러분, 우리가 예수를 믿는 하나님의 백성으로서는 그 위로보다 더 큰 위로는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예. 그래서 우리가 예수를 정말 제대로 믿는 사람이라면 악인의 멸망조차도 우리는 박수쳐서는 안 된다라는 것입니다. 오히려 그것을 불쌍히 여겨야 합니다. 주님께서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실 때에 그 밑에 있는 자기를 죽이려고 했던 사람들을 다 불쌍히 여기며 오히려 그를 위하여 기도하였던 것처럼 적어도 예수 믿는 사람들은 그런 사람들이 되어야 합니다. 너는 악인이니까 반드시 너 멸망당해야 돼. 내가 그거 볼 거야. 그건 아니라는 것입니다. 물론 그가 분명 끝은 멸망입니다. 그러나 오히려 그들의 눈이 가리워져 악한 영에 사로잡혀 더 악을 행하는 그것을 도리어 불쌍히 여기는 마음. 왜 불쌍히 여겨야 합니까? 그들의 끝을 우리는 아니까. 그러나 끝을 모르고 여전히 악으로 더 활개치는 그들이 불쌍히 여겨지는 마음. 그런 마음들이 저와 여러분의 마음이어야 할 것입니다. 그리고 정말 우리에게 위로가 되는 것은 하나님이 나를 아신다라는 것입니다. 나의 과거를 아시고 나의 현재를 아시고 나의 미래를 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을 우리가 날마다 묵상하고 그 하나님을 바라본다면 지금 내 삶에 여러 가지 악한 자들로 인해서 둘러싸여 있고 그것으로 인해서 내가 고통의 신음소리를 낸다 할지라도 여러분, 우리가 이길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러분을 아신다고 확신합니까? 아이고, 하나님은 내 마음 몰라. 하나님 내 마음 몰라. 혹시 그렇게 넋두리 하지 않습니까? 우리 하나님은 우리 어미 모태에서 저와 여러분을 창조하신 분이십니다. 그분은 저와 여러분의 머리끝에서부터 발끝까지 모든 것을 알고 계시는 분이십니다. 그것을 우리가 아멘 할 때에 우리의 마음속에 결코 쓴뿌리와 같은 그런 상처는 생기지 않을 것입니다. 바라기는 과거에 어떤 일을 만났든 앞으로 어떤 일을 만난다 할지라도 여러분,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내가 다 설명하지 않아도 하나님은 나를 아신다. 그 믿음 가지시고 어떠한 영적인 화병 없이 늘 강건하여 주님 잘 섬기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아멘.